김. 친구 세훈의 엄마가 애기 김을 구매를 해가지고 먹였는데 잘 먹는다 그래가지고 저희도 줬거든요. 그래서 이유식 먹을 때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. 앉아서 먹어봐. 어때? 김 맛이 어때? 첫 김맛? 그냥 구운 김인데 맛있어요. 엄마 아빠가 먹어도. 이거 같이 줄까 여기다가? 나중에 주먹밥이나 그렇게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아, 김 맛이 어때요? 맛있죠? 지금 키카에서 한참 놀다 와가지고 배가 고픈 상태예요. 아, 잘 먹네. 우리 애기 잘 먹네. 김! <laughs> 모든 걸 처음 먹을 때 저 표정이. 김이 붙어서 안 떨어지지? 그 침 묻으면 더 안 떨어져. 안 떨어진대요. <laughs> 안 떨어진대. 오늘은 날이 조금 흐려서 형광에 맞춰서 보넷이 마땅한 게 없어서 같은 컬러의 핀을 찾아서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근데 오늘 조금 힙하게 입었더니 역시나 아들이냐고 먼저 물어보세요. 딸인데. 제가 항상 나갈 때 보넷을 씌우거든요. <laughs> 오해를 또 받았습니다. 그 애견 동반 카페 가서 뛰어놀게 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오는 것 같아서 서둘러서 왔거든요. 근데 저 오니까 또 날이 갠 것 같아요. 애기? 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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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저 반짝이는 거 구경했어?
응.
다행이다.
어이구.
저기서 트램폴린도 해볼 거야. 몸으로 놀아줄 거야.
어?
그리고 이게 조금 크다 보니까 엄마한테 막 기어 올려 타면.
어이구, 어이구.
이런 거 할 무렵에 이제
걔 너무 가볍지?
금방
삼촌 뭐해?
와, 왕건이 잡았다.
근데 자리 이렇게 많은데 왜 둘이 그렇게 붙어 있는 거야? <laughs>
와, 왕건이 잡았다. 어? 와, 유주도 왕건이 잡았다. 오.
조이의 발 사이즈를 정확하게 재보고 싶은데 이제 조이가 자꾸 걸음마를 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봐. 애기 이거 봐. 이제 카메라만 보면 자꾸 따라오니까 영상을 찍을 때 좀 힘드네요. 조이가 태어나기 전에 선물 받았던 신발인데 이게 115예요. 근데 지금 이거를 신었을 때 되게 딱 맞는 느낌이라서 잠시만요. 재볼까 발을? 애기 발을 재볼까요? 조이의 현재 발 사이즈는 몇일까요? <laughs> 예, 볼때 돌 때 120을 신는다고 했는데 재보자, 발 좀 재보자, 발 재보자, 발 재보자. 띠디디디딘. 맞아, 12.5야. 내가 아무리 봐도 12.5란 말이지. 12야. 아무리 작게 재도 12야. 한 번만 재봐주자. 띠르르른 뜨든. 너무 작게 신으면 안 되니까 12. 발이 이렇게 클 수 있나요? 근데 키도 큰 거 봐서는 그냥 발도 다 큰 거 같아. 그냥 아빠 닮아서. 한번 이거를 신겨볼게요. 이게 그때 딱 맞았단 말이지. <laughs> 뭐 엄지 안 아프지? 아, 115가 그냥 지금 딱 맞는 것 같아요. 조금 남는 여유 있게 그냥 맞는 느낌? 115가? 여기도 신어보자. 친구는 90이라 그랬는데 115예요? 요즘에 자꾸 발을 계속 마음만 앞서서 막 발을 막 뗄라 그래가지고 2만 원 주고 당근 거래했어요. 원래 6만 원 넘는 건데 근데 상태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당근으로 되게 엄청 많이 팔았는데 팔기만 해봤지 사는 건 처음이었거든요.
엄마 잡아줄게. 응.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짝짝꿍, 짝짝꿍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짝짝꿍. 천천히 해, 천천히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베이비레벨 업체에서 조이에게 엉덩이 클렌저와 파우더 크림을 선물로 보내줬어요. 제품을 제공받은 거지만 제가 찐 리뷰를 남기려고 일주일 넘게 지금 써보고 있거든요.
일주일 넘게 써보고 있는데요. 이거 너가 잡아. 이거 파우더 크림은 보습해야 될 게 발라주고 있고요. 엉덩이 클렌저는 응가할 때 아무래도 여자애기라서 그런지 더 꼼꼼하게 닦아줘야 된다 생각하고 있거든요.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된 제품이라서 쓰는 걸 산대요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울지 마세요. 흔들어. 그래서 바로 이제 이거 던지면 어떡해. 이걸 던지고 이걸 잡아야지. 이 대표님께서 작년 7월에 아기를 출산을 하고 화장품 BM 경력을 살려서 만든 제품이래요. 첫 아기는 엄마도 처음이라서 사용하는 것도 되게 조심스럽고 막 이것저것 따져보게 되잖아요. 근데 이제 딱 조이랑 한 달 차이로 아기를 출산하신 대표님이 만든 화장품이라고 해서 흔쾌히 저희가 한번 사용해보겠다고 해가지고 받아서 사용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애기 용품은 특히나 향이 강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향 없는 거, 임신하고 나서부터는 향 없는 제품으로 거의 쓰고 있어요. 이 제품도 라벤더 향이 있다고 하는데 은은하게 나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어때, 조이야? 짝짝꿍! 짝짝!
안녕하세요. 오늘은 문센데이 여름학기 처음 수업 듣는 날이거든요. 전에는 이제 홈플러스에서 수업을 들었는데 이번에는 이마트 컬처클럽 문화센터에서 수업을 들을 거예요. 홈플러스랑 다른 점은 문에 이렇게 유리가 있어가지고 홈플러스 때는 커튼으로 다 쳐서 못 보게 되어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다 볼 수 있어요. 대기하면서 엄마 아빠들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조이는 제 계획대로 <laughs> 자고 있습니다. 딱 수업 들어가기 전에 1시간 재우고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아주 딱 좋게 세상 모르고 자는 조이.
그렇게 치는 거야. 오, 잘하는데. 쳐봐. 그렇지. 자, 땅땅땅. 그렇지. 땅땅땅. 쳐봐. 너 거 쳐, 너 거. <laughs> 너 거 쳐. 오, 그렇지. <laughs> 여기 있잖아, 유주 거. 응? 엄마 벗겨줄게. 어, 됐다. 어, 출발, 출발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우와, 슈. 아니야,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이렇게. 잼잼. 유. 냠냠냠냠냠냠냠냠. 병아리 냠냠냠냠냠냠. 병아리 냠냠냠냠냠냠냠. 오, 그렇지. 잼잼. 잼잼 엄마 주세요. 아, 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야, 아야. 아야. <laughs>